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 자, 여러분 요새 3억대 아파트 또 많이 찾으시는데 오늘 또 3억대 아파트 보여드리려고 찾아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부천시 내동이고요. 도당동이랑 너무 가깝습니다. 그래서 도당 초중고도 걸어서 다 이용 가능하고요. 집 앞에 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두 정거장만 타고 나가시면 7호선 춘의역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32평형 아파트고요. 자, 무입주가 가능합니다. 입주금 0원으로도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금이 많이 부족하셨던 분들 오늘 현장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테라스 세대도 마지막 한 세대 남았습니다. 영상 안에서 또 테라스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테라스 사이즈도 널찍한 공간이기 때문에 넓은 테라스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도 오늘 영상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3억대 특가 아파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테라스 세대입니다. 마지막 테라스 왕테라스 세대고요. 테라스 사이즈만 거의 10평이 넘습니다. 단독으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지금 옆집은 계약이 됐고 요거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막힘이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훌륭한 테라스를 또 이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단독으로 쓸 수 있는 왕테라스 세대였고요. 내부로 들어가서 이제 특가 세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실 타입 방 3개 욕실 2개 구조 32평형 아파트입니다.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죠? 천장에는 라인 조명뿐만 아니라 시스템 에어컨, 매립 조명까지 가득 채워 넣어 주셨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소파는 5인 소파까지 다 배치 가능하고요. 반대쪽 TV 자리도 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간격은 4200 정도 나오는 넓은 사이즈의 거실이기 때문에 거실 크게 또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촬영하고 있는 세대는 2층 촬영하고 있고요. 보시면 바로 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스 타고 나가시면은 7호선 춘의역까지는 한 두 정거장이시면은 7호선도 이용 가능하고요. 반대쪽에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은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는 이렇게 4대 들어가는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 조리대 공간이 널찍하게 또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집은 가스 쿡탑 선택을 해 주셨고요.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넉넉하게 또 준비되어 있고 이쪽에 사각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또 별도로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도 꼼꼼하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 보니까 사이즈가 체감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옆에 1번 방입니다. 1번 방 사이즈도 넓게 또 잘 시공을 해 주셨고 침대, 책상, 여러가지 수납장도 다 배치 가능합니다. 바닥은 마루 시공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 드레스룸 쓰셔도 되고 자녀방으로 쓰셔도 됩니다. 자, 이 방에는 넓은 베란다가 또 있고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넓게 시공되어 있으니까 환기시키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여러가지 짐 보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메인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 수전이랑 코너 선반까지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고, 자, 모던한 인테리어로 메인 욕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렇게 욕실이랑 침대 자리랑 구분을 해 주셨습니다. 부부 욕실도 모던한 인테리어로 깔끔하게 또 마감이 되어 있고, 자, 안방에는 침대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화장대 이쪽에 수납 가구 채우셔도 되고, 저 안쪽에는 티테이블 하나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안방에는 대피 공간이 또 따로 있는데, 자, 이 공간뿐만 아니라 안쪽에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집안의 짐들도 이쪽에 보관 편리하실 것 같고요. 창문도 시공되어 있어서 환기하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천 도당동 옆에 내동입니다. 내동에 32평형 아파트 같이 보셨는데요. 여러분 무입주가 가능합니다. 입주금 0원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고요. 나머지는 다 대출로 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특가로 3억대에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왕테라스 세대도 하나 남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억대 아파트 또는 왕테라스 아파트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상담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can show you how. Take it.